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재즈 소곡으로 캐논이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치는지 오른손부터 보겠습니다. 가운데 도를 찾으시고요. 한 옥타브 위에 있는 도를 찾습니다. 도, 레, 미, 파, 솔을 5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솔, 미, 파, 솔, 미, 파, 솔. 그 다음에 시, 라, 시, 도, 레, 미, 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마디씩 나누어서 공부할 테니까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 오른손 솔, 미, 파, 솔, 미, 파, 솔, 시, 라, 시, 도, 레, 미, 파. 자, 손가락 번호를 적어놨으니까 손가락 번호대로 연습하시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오른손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 자, 오른손 잘 되시면은 왼손 연습합니다. 왼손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찾습니다. 5번으로 도, 1번으로 솔, 밑에 있는 시를 치고요. 다시 솔. 자, 왼손은 쉽죠? 도, 둘, 솔, 둘, 시, 둘, 솔, 둘. 자, 두 마디 오른손 왼손 잘 되셨으면 양손 칩니다. 오른손 솔, 왼손 도 치고요. 그 다음에 솔 같이, 왼손 시 준비, 다시 솔. 처음에는 천천히 치시다가 익숙해지면 연결합니다. 처음부터 빨리 치려고 하지 마시고 한음 한음 또박또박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두 마디가 잘 되시는 분들은 세 번째 마디 넘어갑니다. 세 번째 마디 4번으로 미 칩니다. 미, 도, 레, 미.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미를 1번으로 미, 파, 솔, 라, 솔. 그 다음에 파를 1번으로 칩니다. 솔, 도, 시, 도. 여기까지요. 천천히 칩니다. 미, 도, 레, 미, 미, 파, 솔, 라, 솔, 파, 솔, 도, 시, 도. 미, 도, 레, 미, 미, 파, 솔, 라, 솔, 파, 솔, 도, 시, 도. 손에 익숙해질 때까지, 틀리지 않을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 자, 왼손은요, 왼손 라를 칩니다. 그 다음에 미 치고요. 그 다음에 시 치고 솔 치고, 다시요. 라, 둘, 미, 둘, 시, 둘, 솔, 둘. 자, 오른손 왼손 연습 잘 되시는 분들 양손 칩니다. 오른손 미, 왼손 라. 자, 솔 치면서 왼손 시. 천천히 더듬거려도 괜찮으니까 천천히 치시다가 잘 되면 연결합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잘 되시면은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들어갑니다. 다섯 번째 한 번으로 라, 도, 시, 라, 솔, 파, 솔, 파, 미, 파, 솔, 라, 시, 도 여기까지요. 여러분들 정지 버튼 기능 이용해서 정지 버튼 누르고 잘 되면은 그 다음 또 넘어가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천천히 손가락 번호를 잘 지켜야지 꼬이지 않습니다. 왼손은요, 도 친 다음에 라, 또 도, 솔. 자, 왼손 도, 둘, 라, 둘, 도, 둘, 솔, 둘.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 양손 치면 라 치면서 도 칩니다. 자, 도 치면서 솔. 자, 두 마디 연결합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도 연습이 잘 되면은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들어갑니다. 라, 둘, 도, 시, 도, 둘, 시, 도, 시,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자, 캐논은 반복이 많이 나옵니다. 이 두 줄 정도만, 여덟 마디만 이렇게 잘 해놓으시면은 그 다음에 계속 반복이기 때문에 뭐 조금씩은 틀려도 반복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8마디를 잘 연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른손 일곱 번째부터 자, 손가락 번호 주의해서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오른손 연습하시고요. 왼손 도, 둘, 라, 둘, 시, 둘, 솔, 둘. 왼손 양손 치면요, 라 치면서 도, 자, 시 치면서 시 연결합니다. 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도 잘 되시는 분들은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하는 연습합니다. 사실은 여덟 번째 마디까지 공부를 하셨으면은 이 곡은 거의 다 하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반복이 나오기 때문에요. 여덟 번째 마디까지를 틀리지 않도록 천천히도 괜찮으니까 연습해 보세요. 여덟 번째 마디까지 잘 되시는 분들은 그 다음 16번째 마디까지는 사실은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하고 똑같습니다. 하나도 안 틀리고 똑같습니다. 똑같은 부분은 한 번씩 그냥 치고 넘어가겠습니다. 16번째 마디까지 아홉 번째부터 똑같은 것을 두 번 반복해 놓은 겁니다. 앞에 두 줄을 잘 하신 분들은 금방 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재즈 소곡은 체르니 30번 정도 수준입니다. 30번 들어가면서 병행하면서 치는 곡인데요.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은 악보 다운로드 받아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재즈, 반주, 찬송가, 복음성가를 그리고 각종 애니메이션 주제곡이나 드라마, 가요를 쉽게 체르니 100번에서 30번 정도 치신 분들도 칠 수 있게 악보를 만들어서 올리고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유튜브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는 아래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